한류월드스타 궁중코리아 총회장 차혜숙 총회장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한류 월드스타 궁중코리아 총회장 차혜숙입니다. 제칠십팔 회 광복절 기념을 위한 황칠대부 막걸리 김치축제 제구십구 회 대한민국 패션 페스티벌 궁중코리아 어워즈 및 대한민국 트로트 가요 페스티벌 김덕 글로벌 문화예술단 공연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궁중코리아는 한국 문화의 질적 향상과 국내 문화 콘텐츠의 진흥 발전을 위해 전국적으로 활동하였으며 또한 프랑스 파리, 베트남, 라오스 등 해외에서도 우리의 전통 문화를 보급하였습니다. 우리가 동경했던 홍콩의 루아르를 뛰어넘어 세계 곳곳에서 한류 열풍을 주도하고 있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자랑이자 보배입니다. 이번 행사를 통해 문화예술인 및 궁중한복 모델들께 깊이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더욱 활발한 활동으로 대한민국을 빛내주시길 바랍니다. 끝으로 문화예술의 권익과 복리후생 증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광복절을 다시 삼키면서 태극기 세계를 방방에 휘날릴 수 있도록 힘차게 달려갑니다. 감사합니다.